야, 너 거기서! 야, 거기서! 어딜 도망가! 이렇게 새빨갛게 젊은 년이 어디서 할짓이 없어서 남의 남편을 그렇게 먹냐?
이년아, 야, 너 둘이 친구니까 좋았냐, 이년아?
네가 그렇게 네 얼굴 들고 살 수 있을 것 같아?
그만하세요.
너 얼굴 다
그만하시라고요!
네가 뭔 상관이야?
계속하시면 신고합니다.
야, 너 이년이 어떤 년인지 알구나 그래?
아주머니 남편을 빼앗았든 어쨌든 편의점 앞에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. 그리고 반말하지 마세요.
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. 아유, 진짜.
야, 오늘은 그냥 가.
너 다음에 가만히 안 놔뒀잖아, 아주.
너, 이년아, 너 준 좋은 줄 알아, 이년아.
움직일 수 있겠어요? 그럼 좀 비켜줄래요? 출입문 앞이라.
지쳐 잠 못 드는 이 밤 누가 알까? 공기도 내 맘을 주체 못하는 밤 텁텁한 내 말이 벽에 닿지 못해.
와, 어때? 마음에 들어요? 네. 진명 학생, 이 방 쓸 사람.
사랑이 지겨운 어둠뿐인 이 밤 깜깜한 마음이
근데 방 혼자 쓰겠대.
방세랑 공과금이랑 얘기하셨어요?
모여 꿈을 꾸다.
어.
집이 부잔가 봐요.
아니요.
짙은 색파들이
학생이에요?
네.
모여 겨울이다. 겨울은 봄을 꿈꾸며 꽃필 나를
무슨 생각해?
거짓말의 시작.
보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